5번 컷. 6번. 5번 조금만 더요. 이제 이렇게 춤추는 게 가운데서 이렇게 군무가 많아서요. 제가 2번 한번 갈게요. 2번 컷. 5번 컷. 8번 스탠바이. 6번 컷. 5번, 8번 컷. 이제 애들 뛰어나온다. 5번, 5번 컷. 6번 스탠바이. 6번 컷. 돼요. 그래서 8번, 8번 컷. 살짝 들어가서 이제 가운데로 모일 거예요, 애들이. 오케이, 5번, 5번, 5번 컷. 안 들어가셔. 너무 많이 들어갔다. 쭉. <laughs> 감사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